어, 다르다, 박자. 엄마 박자 맞고 바로 다르지. 막, 막, 뭐. 오케이, 나는 이렇게 가지고 어.
뭐야, 잠시만.
대성도 나와?
몰라?
나오겠지, 나오겠지.
원래 혼돈통 대성도 나오고 태양도 나오잖아. 왜.
맞아, 대성도 나오고 태양도 나오지.
1, 5.
어!
태양! 배꼽 이거 단추 이렇게 다 벗을래.
어. 산이도 <clears throat> 겨울 지나면 저렇게 배꼽, 태양처럼 다녀? 배꼽 보이게?
여기 누구야, 아빠?
프랑스 사람?
어, 왜 대성 안 나와?
대성 바쁜가 봐. Your life, you'll come back to wherever you are. Your life, your life.
아, 진짜 대성 나왔어?
대성 안 왔어.
아, 아깝다.
<clears throat> 왜?
아, 산 안 보여, 안 보여.
Don't let you go, pick a petal of the flower, get it up, make it go.
네, 더 남았어.
대성 나올 거야?
아니, 대성 안 나와.
기다려봐.
근데, 어!
뭐야?
대성인가 봐.
어?
대성 일부러 안 나와. 아니, 아, 아깝다.
뭐야, 하냐? 그래. Good boy래, good boy. 이거 뭐야?
아, 굿보이 알아. 아니, 산아, 좀 지워봐.
왜 대동이 안 나오지?
대성 바쁜가 봐.
아, 대성 아깝다. 나올 수 있었는데.
프랑스인데, 그지?
아, 프랑스도 꼭 와야 돼. 대성. 꼭 와야 되는데.
거기 알렉스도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알렉스 없을 수 있어. 근데 좋아하잖아. 좋아하기만 하잖아. 근데 대성 무조건 나오면 좋겠다. 아, 아깝다. 대성 프랑스 가. 아니, 와야 되는데. 프랑스가 얼마나 멋진데. 나 가봤는데. 어. Boy, good boy. 아니, 아니, boy.
엄마 아까 그 태양이랑 지디랑 다 꺼졌어.
응. 응. 꺼졌어?
응, 장난을 꺼졌어.
아!
아, 진짜? <laughs>
어, 봐봐.
음.
Good boy.
So what does the meaning of good boy? Good boy는 뭐야?
Good boy. Good boy. Good boy.
태양이랑 지디, 계단 나왔던데.
<clears throat>
대성인가 봐. 대성.
아, 대성. 아, 대성 보고 싶은데. 대성도 잘생겼는데. 아, 대성.
대성!
대성! 나와라, 뿅!
대성.
Good boy! Good 대성! 근데 대성 언제 나와?
대성.
대동 보고 싶어.
대성. 어머, 대성이 왜 안 나와, 진짜? 아, 대성. 꼭 와야 되는데. 아, 아깝다. 대성 진짜 나와야 되는데.
안,
대성 왜 안 나와? 아, 대성 보자. 대성 보고 싶어.
안 돼.
대성.